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 곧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살아온 과거에 대해 진심 어린 감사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과거를 단순히 회상하지 않고 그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실수와 실패조차도 하나님의 교육과 훈련 안에서 의미 있는 경험으로 바뀝니다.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권면하며 모든 삶의 순간에 감사를 표현할 것을 가르칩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감사할 때 우리는 후회와 원망 대신 평안과 성숙을 얻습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은 현재와 미래의 삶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이미 지나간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을 발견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